함수 fx는 4차 함수이고요. 이 4차 함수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면 4차 함수의 개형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극대값이랑 극소값을 모두 갖는 경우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니까 W자를 떠올려주세요. 이렇게 극소, 극대, 극소 이런 식으로 극소 2개, 이쪽에서 극소 2개, 그리고 여기서 극대 하나, 이렇게 갖는 모양이 유일합니다. 이렇게 극대값, 극소값 갖는 경우는 이 경우밖에 없어요. 자, 나머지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극소를 갖고 또 아니면 2차 함수처럼 이렇게 생기고 이런 모양이 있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극소, 극소밖에 안 가져요. 그러니까 둘 다 갖는 거는 이 모양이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 문제는 이 모양이 되려면 얘가 fx죠. 자, 항상 접근을 할 때는 극값은 도함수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f'x가 있을 때 극값을 3개 가졌다는 뜻은 x축과의 교점이 3개가 만들어져야 되죠. 이런 식으로 쭉 만들어져야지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가면서 이쪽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고요. 여기서 극대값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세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우리 식을 만들어 보게 되면 우선 도함수를 체크하기 위해서 f'x를 구해보면 12x 세제곱 마이너스 24x제곱 플러스 12ax가 될 거고, 자, 얘를 이제 방정식으로 봤을 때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12x로 묶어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플러스 a는 0이 됩니다. 여기서 근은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될 때 나오게 되는데요. 앞쪽에서 근은 정해져 있죠. 그래서 x는 0 또는 그다음 여기선 두 개가 나올 거예요. x는 어떤 근, 그리고 x는 어떤 근. 근데 요 세 개가 서로 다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쪽에서 x는 0은 이미 나왔으니까 이쪽에 2차 방정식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접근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는 2차 방정식이요. 우선은 얘네끼리도 달라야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으로 접근하면, 자, 얘는 짝수 공식을 적용할 수 있고 여기 마이너스 1을 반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죠. 제곱하면 어차피 1일 거고, 그 다음에 1 곱하기 a, 마이너스 a가 0보다 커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범위는요. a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고 끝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왜냐면 얘한테서 나오는 근이 얘네 둘인데 얘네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어버리면, 아니면 둘 다 0이 되어버리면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겠죠. 그래서 여기 방정식에 0을 대입했을 때, 요 근을 대입했을 때 성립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x자리에 0 대입하면 a는 A는 0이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0, 0 대입하면 A는 0 나오면 근이 된 거니까 A가 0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체크를 했으면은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를 써줄 때는 이렇게 써도 괜찮지만 얘가 A면 이쪽에 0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1이 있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1보다 작아야 되고 공통 범위는 여기랑 여기가 됩니다. 자, 정확하게 합쳐서 해를 적어보면 요쪽 작은 쪽부터 보면 A가 0보다는 작고요. 또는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A 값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